눈 밑이 파르르 떨릴 때, 혹은 잠이 안 올 때 다들 이렇게 말하죠. 마그네슘 먹어봐. 그런데요, 마그네슘 누구나 먹어도 되는 영양제는 아닙니다. 의사랑 약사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게 있어요. 어떤 사람은 오히려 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첫째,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. 마그네슘은 몸 밖으로 잘 빠져나가야 하는데 신장이 약하면 체내에 쌓일 수 있어요. 둘째, 심장 질환이나 부정맥 병력 있는 사람. 마그네슘은 심장 박동에도 영향을 줘서 과하면 리듬이 흐트러질 수 있어요. 셋째, 설사 잦거나 과민성 대장 있는 사람. 마그네슘, 장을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혈압 낮고 어지럼 잦은 사람. 마그네슘은 혈압을 더 떨어뜨릴 수 있어요. 다섯째, 이뇨제 항생제 같은 약 복용 중인 사람. 약이랑 충돌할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고령자 영양제 여러 개 먹는 경우. 이 조합, 의외로 부작용 많아요. 마그네슘은 비타민처럼 가벼운 성분이 아닙니다. 몸 상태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딱 한 번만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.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일까? 혹시 마그네슘 먹고 어지럽거나 기운 빠지거나 속 불편했던 적 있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당신 경험이 누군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런 건강 정보 한 번쯤은 꼭 알아야 합니다. 도움됐다면 좋아요. 놓치기 싫으면 구독 눌러주세요.